시월 셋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월 팔일 이천십삼 평택체전의 막이 열렸습니다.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유원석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쌀쌀한 가을 날씨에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뜨거운 열정을 막지 못했습니다. 일 개월간의 예선전을 통해 올라온 학과들이 결승전을 벌인 구기 종목은 어느 때보다 치열했고 각 학과에서 준비한 응원 또한 체육대회의 열기를 한층 더 달아오르게 했습니다. 이번 체육대회 최종 우승은 미국학과, 실용음악학과, 행정학과가 팀을 이룬 빠샤팀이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이랑 행정 씨름 우승했는데 일단 너무 좋고요. 지금 팀워크가 너무 좋아서 이제 우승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승해서 너무 기쁘고요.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미국!
비가 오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열심히 뛰어준 학생분들, 승자와 패자 없이 모두 즐거운 체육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PBN 뉴스 유원석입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평택 시민을 위한 무료 문화 공연인 난타 하이라이트 공연이 펼쳐집니다. 본 공연은 평택대학교 간호학과 이미라 교수가 평택시의 쌍용가족 심리치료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사업의 일환으로 쌍용자동차 해직 근로자 와락과 평택시민을 위한 무료 문화 공연인데요. 이천십삼 년 시월 십팔일 금요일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이천십삼 년 십일월 팔일 금요일에는 서부문예회관에서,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에는 이 층 문화체육관에서 모두 오후 일곱 시에 개최됩니다. 공연 당일에는 선착순으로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번 난타 문화 공연으로 평택대학교 학생들이 좀 더 많은 추억과 경험을 얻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계적인 축제인 부산국제영화제가 지난 시월 삼일부터 십이일까지 열흘간 열렸는데요. 피비엔에서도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세계적인 축제인 만큼 해외에서도 여러 배우와 감독이 방문했고 많은 관람객이 찾아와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영화 배우와 감독들의 무대 인사와 영화에 관한 에피소드를 직접 들을 수 있는 시간도 가졌으며 각종 부스 체험 또한 재미를 더했습니다.
영화에 관심도 많고 또 독립영화 같은 것도 많이 좋아해서 영화제를 즐기러 왔어요.
영화도 많아지고요. 풍성해지고 볼거리 즐길거리가 좀 많아진 것 같아요.
I came uh, this morning uh, to see some movie and to attend Lee Chang-dong's masterclass.
세계인이 하나가 되는 부산국제영화제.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아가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였으면 합니다.
지난 시월 구일은 한글 반포 오백육십칠 주년을 맞이하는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은 이번 연도부터 다시 공휴일로 제정되었는데요. 우리말 오염과 파괴 현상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한글의 존재가치마저 위협받고 있습니다. 대중가요에서는 우리말을 찾아보기 어렵고 각종 잡지나 서적에서는 기사의 상당수가 영어 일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멘붕, 지못미, 깜놀과 같은 출처도 알기 힘든 신조어 또한 인터넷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국민이 모범이 되어 우리의 근본이 되는 한글을 올바르게 사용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계절의 병이라 불리는 계절 우울증. 가을이 찾아옴에 따라 우울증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우울증은 가을에 시작되어 겨울에 더 심해진다고 합니다. 우울증을 예방하기 위해선 가족 또는 친구들과 충분한 대화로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고 독서를 통해 마음을 다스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밝게 분위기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오 년 만에 한반도에 영향을 준 시월 태풍 다나스의 여파로 팔 일과 구 일 남부지방 곳곳에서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태풍이 몰고 온 강한 비바람으로 정전과 침수, 시설물 파손 등의 피해가 발생했으며 항공선과 여객선 운항이 중단되었는데요. 이후 태풍 다나스는 열아홉 시간 만에 소멸됐지만 기상청에 따르면 시월 중 태풍이 두 개에서 네 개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큰 피해 없도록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따뜻한 가을 날씨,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오랜만에 단풍 나들이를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